번 볼게. 사 번 뭐라고? 쌤이 히스토그램이나 이런 걸 어떤 거 문제 풀 때는 이게 중요한 거다. 요거 가로축만 좀 중요해. 자, 볼게. 저 다음 오십 명의 하루 평균이래. 오십 명 동그라미. 그거 괜히 준 거 아니거든. 뭔가가 찢어져 있잖아. 그럼 어디다? 바로 박스에다가 숫자 쓰기로 했지. 도수 일, 이, 삼 써. 그 다음에 구. 헐, 없네, 없네, 없네. 그잖아. 그 다음에 육, 사. 이렇게 쓰면 다 보인다니까? 이렇게만 쓰면 다 보인다고 박스에 끝! 쭉 보인단 말이야. 일단 뭐야? 일감 뭐야? 오십 명 했으니까 빨리 얘네들이 몇 명인지는 구해주는 게 예의 아니야? 그렇지. 오십, 마이너스 십, 십오, 이십오네. 얘네 둘이 뭐가 돼? 이십오 명이라는 거야. 끝. 여기까지 해놓고 이제 문제 보는 거야. 뭐라, 뭘 구하려냐? 자, 하루에 컴퓨터를 다섯 시간 미만 사용한 학생. 자, 다섯 시간이 기준이야. 여기 사용 왼쪽에 있는 애들이 뭐라고요? 뭐라고? 오십사 퍼센트래. 뭐야 이거? 오십사 퍼센트 여기 나왔네. 끝났네. 자, 오십사 퍼센트니까 어떻게 계산해야 돼? 자, 이제 요 표에 있으니까 오십사 퍼센트. 자, 오십사 퍼센트는 오십에, 자, 오십 명에 뭐야? 백분의 오십사지. 그잖아. 퍼센트는 기준량이 백이니까. 수! 이 하니까 뭐가 돼? 오케이. 이십칠 명이네? 이십칠 명이네? 이십칠 명이니까 뭐야? 열, 열다섯 명이니까 열두 명이네? 됐나? 그럼 여기 열세 명이네? 어차피 이게 필요했었지. 어차피 숫자 쓰는 게 필요했었지. 이렇게 하는 거란 말이야. 자, 근데 뭐 하래? 자, 어? 그러면 다섯 시간 이상, 여섯 시간 미만, 얘네들이 몇 명이냐고 물어보는 거 아니야? 열세 명 그냥 바로 나왔잖아.